사무엘상 4장 19절부터 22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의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구부려 해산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더운 날씨에 이렇게 점심 드시고 이렇게 오후 예배 참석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설교가 재미없으면 주무셔도 됩니다. 코만 골지 마세요. 지난주에는 제가 그 용인에 있는 3군 통합사령부에 가서 예배를 봤습니다. 오래간만에 20대 청년들 한 500명하고 실로암을 불렀더니 은혜가 아주 너무 충만했습니다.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은혜가 사라져버렸어요. 오늘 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 뭔가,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인가, 그걸 한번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4장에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태초부터, 이스라엘이 생길 때부터 원수지간이고 항상 괴롭혔던 민족, 족속입니다. 이 두 민족이 역사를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상에 왜 전쟁 기사를 먼저 실으셨을까? 다 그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 중에 궁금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 기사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선택한 족속으로 그 믿음으로 아주 크게 승리한 기사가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이야기는 한마디로 황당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패배를 아주 쫄딱 망한 전쟁 기사를 기록해 놓은 거예요. 굉장히 황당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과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 자체가 뿌리채 그냥 흔들려 버려요. 그런 기사가 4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4장 내용을 어느 정도 아시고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에벤에셀이라는 곳에서 서로 이렇게 대진을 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그 에벤에셀에서 전쟁을 시작했는데, 싸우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이 한 4,000명이 죽어버려요. 사상자가 나와버려요. 결국 패해가 돌아오니까, 야, 우리가 왜 패했는가? 그 민족의 장로들이 이제 모여서 회의를 해요. 아, 우리가 패한 원인이 하나님의 궤가 우리에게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우리가 진으로 모셔오자. 그래서 그 언약궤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블레셋을 물리쳐 주실 것이다. 그래 모셔오자. 그렇게 결론 내가지고 모셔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렇게 진으로 들어오니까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막 함성을 지르고, 야, 이젠 이겼다, 끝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셨으니 저까지 블레셋 놈들이야 저거 상대가 되겠나라고 사기에 충천했어요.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블레셋은 그 소리를 듣고 너무 두렵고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 블레셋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 신, 그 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들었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 신이 이스라엘 진중에 들어왔다는 것은 굉장히 자기들에게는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을 하면서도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은, 이제 우리가 한마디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망한다. 최대한 죽기 싸우자. 그래서 붙어버렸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진중에 들어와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전쟁을 했으면은 당연히 이겨야 되는데 뜻밖에도 아주 굉장히 큰 패배를 당합니다. 3만 명이 죽어버리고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어버리고 언약궤를 빼앗겨버린 거예요. 블레셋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것은 엄청난 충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패한 것보다도 엘리가 죽은 것보다도 누가 죽은 것보다도 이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사실은 그들의 그 근본 신앙이 흔들리는 완전히 붕괴를 가져오는 거예요. 자기 신을 뺏겨버린 거예요. 만약에 우리에게 우리가 그런 상황이 있을 수는 없지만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여기 하나님이 계시다, 상징이고 하나님이 실제 계신다, 이런 언약궤가 있었는데 이거를 빼앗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완전히 근본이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근본이 흔들려. 왜 그러냐면은 언약궤는 뭐의 상징이냐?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거기에 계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항상 그 언약궤가 들어오면 이스라엘 진중에 계시면 하나님 임재하신 상징이었어요. 근데 그걸 뺏겼다는 거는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도저히 어떻게 해석을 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에 나가셨는데 이렇게 무참하게 패배를 당할 수가 있나? 어떻게 우리 하나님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뺏길 수가 있는 건가? 이해가 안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동안 믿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송두리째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믿었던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맞는가? 과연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왔던 것이 옳은가? 모든 것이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이 사실을 사무엘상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근데 이런 이야기는 이스라엘 패배에 대한 질문은 사실 사무엘상에만 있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과 나에도 똑같은 현실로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가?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은혜를 누리고 그래서 열심을 내가지고 살아왔는데, 살다 왔는데 우리 삶의 결과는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그대로 주어지지 않아요. 열심히 살았어요. 내가 정말 교회 다니고 열심히 살았어요. 하나님 열심히 믿었어요. 내 하나님으로 기도 열심히 했어요. 교회 헌신 열심히 하고 헌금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지금 내 상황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사업은 사업대로 안 되고 가족은 가족대로 가정대로 안 되고 내 기대와 바람대로 이루어지는 게 없어요. 살다 보니 가족의 병도 걸리게 되고 고난이 오게 되고 전혀 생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어떻게 와요? 이게 뭐야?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거야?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거야? 우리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얼굴 표정도 보니까 나는 안 그래요 그러시는 표정. 사실은 우리가 다 똑같은 경험을 해요. 크든 작든. 그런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견디냐 하면은 다, 아, 내게 무슨 잘못이 있어서 그렇겠지 하고 그냥 치부하고 넘겨버려요. 그게 우리 실정이에요. 제럴드 시처라는 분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을 썼어요. 기회 되시면은 한 번씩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제럴드 시처는 목사님이에요. 미국에 계신 목사님, 서부에서 아주 꽤 강의를 잘 하시는 유명한 목사님이었어요. 어느 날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어머니와 아내와 네 자녀와 같이 그 집회에 참석하고 돌아오는데 맞은편에서 어떤 술 먹은 놈이 운전하는 차가 역주행을 해서 이 목사님 차를 들이받아버려요. 그리고 목사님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깨어나서 병원에서 눈을 깨었는데 소식이 그 사고로 어머니와 아내와 두 자녀가 그 자리에서 즉사를 뿌렸어요. 그리고 자기와 남은 두 자녀도 중상을 입었고, 그리고 눈을 떴어요. 제럴드 시처 목사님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놀러 갔다 온 것도 아니고 바깥 뭐 어디 친구 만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일을 하기 위해서 다녀오는 길에 어떻게 술 먹은 놈이 이렇게 우리 가정을 한 번에 박살낼 수 있는가? 하나님은 도대체 뭘 하셨는가? 그 사람으로부터 왜 나를 보호하지 않으셨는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하나님 왜 그랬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묻고 묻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그렇게 해답을 못 찾아가지고 2년간을 그냥 이 목사님 나가 떨어져 살아버렸어요. 폐인다시피 해버렸어요. 기도도 안 나오고 찬양도 안 나오고 도대체 이게 뭐야 하고 궁금이 들고. 그런데 2년 동안 그 목사님이 가장 듣기 싫었던 위로가 뭐냐면은 만나는 사람마다 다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이 소리였대. 하나도 위안이 안 돼. 여러분과 나도 그랬을 거예요. 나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다 한 번씩은 자기에게 적용해 봤을 거예요. 나중에 이 시처 목사님은 2권에서 고백을 해요. 자기는 도저히 이해 못 할 수 없었다. 아무리 내가 목사고 성경을 가르치고 권한이 어떻다고 해도 그렇게 큰 일을 닥치니까 도대체 하나님 뭐 하시는지, 왜 이런 식으로 일을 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고 아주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은 그래도 나한테 엄청난 유익이었다고 써요. 거기다 기록을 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그 엘리의 아들 비느하스의 아내가 애를 안 낳아요. 임신을 했어요. 근데 해산을 하는 과정에 이 전쟁의 소식을 들어요. 시아버지는 언약궤 빼앗겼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의자에서 너무 목이 부러져 죽었고 남편도 죽었고 언약궤를 빼앗겼다, 블레셋에게 빼앗겼다, 이 소리를 들어요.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이 아내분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는 떠나버렸다. 그래 선포하고 낳은 아들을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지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제 소망이 없다. 하나님이 떠났기 때문에 다 끝났다. 절규하고 절망으로 끝내버려요.
이 비느하스 아내가 그 뒤에는 아무 얘기도 안 나와요. 저는 조금 그분의 이 심정을 이해가요. 만약에 우리들에게도 그런 상황이 왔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할 사람이 있을까요? 절망과 좌절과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 비슷한 이야기가 신약에도 나와요. 누가복음 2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렸어요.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어떤 사람들은 겁을 먹고 숨어버렸고 다 흩어져 버렸어요. 그 중에 이 엠마오로 간 두 사람 제자도 엠마오로 가버리는 중에 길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제자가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무슨 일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우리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그리고 선언을 해버려요. 그 뜻은 무엇이에요? 우리는 그걸 메시아를 믿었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거 죽어버렸어. 아니다 그 얘기예요. 메시아가 아니다. 죽어버렸다. 예수님 제자도 그랬어요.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 우리가 그가 우리를 속량할 자라고 믿었는데 그가 죽어버렸으니 그 절망감을 표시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모셔와서 전쟁터에 가지고 올 때는 오면서 이 언약궤가 우리를 대신해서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 물리쳐주고 우리를 지켜줄 것을 믿은 거예요. 그런데 패배해버렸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줄 알았다. 그런데 우리는 완전히 패배하고, 심지어 그 믿었던 하나님마저도, 언약궤마저도 블레셋에게 포로로 잡혀가 버린 거예요. 포로가 돼버린 거예요. 뺏겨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떠났다. 영광이 하나님께, 영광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부터 떠났다. 끝이다. 그 좌절을 표시하는 거죠. 근데요, 우리 이 상황이 됐을 때 이거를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사람도 별로 없을 거예요. 이제 끝났다. 다 얘기하죠. 절망이고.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요, 언약궤가 빼앗기고 전쟁에 패했다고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잃고 그냥 충격에 좌절하고 있을 때, 멘붕에 빠져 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느냐 하면은 이가봇이라는 어린애가 태어난다는 기사를 기록을 해요. 이스라엘이 망해가면서 망했다고 했는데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애가 태어나는 걸 기록을 딱 해놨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성경에서 생명이 태어난다는 것은 어떤 사망, 아주 희망이 없고 좌절되고 이제는 아무 빛도 없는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일을 시작한다는 방법의 하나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매번 그랬어요. 모세 탄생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사무엘도 그렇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 어떤 희망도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430년이란간을 바로 밑에서 노예 생활할 때 누구도 그걸 구해낼 방법이 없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모세라는 사람을 탄생시켜요. 우리가 죄악으로 다 죽고 어떤 방법도 없어요. 우리는. 우리 인류가 만약에 예수가 안 오셨다면은 이 세상에서 자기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도 없어요. 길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죄가 너무 엄청나기 때문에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절망일 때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이게 탄생의 의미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우리는 그가 속량할 자로 바랐노라. 그런데 죽었다 끝났다가 아니고 하나님은 좌절이나 실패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어요. 여러분과 우리 인생에 실망, 실패도 없고 좌절도 없고 절망도 없어요. 하나님은 패배를 모르시는 분이에요. 패배할 수가 없어요. 단지 왜 패배와 절망을 느끼느냐면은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볼 때 패배 같고 절망 같고 실패 같기 때문에 좌절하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옆에 누가 계셨어요? 누가 물어봤어요? 예수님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 시선으로 자기들 생각으로 예수가 십자가 달려 죽었다고 결론을 냈기 때문에 절망하고 좌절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보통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좌절, 절망, 실패 이걸 느끼는 이유는 자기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 기도를 어떤 기도 하십니까? 뭘 해달라는 기도예요? 여러분들 우리 대표 기도할 때부터, 여러분들 합심 기도할 때부터 여러분이 평생 해오신 기도 내용들이 어떤 겁니까? 잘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모든 게 해달라는 그 기도의 제목 내용들을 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기도 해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 것 같으면, 나를 병신 만들 것 같으면 병신 만들으십시오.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나를 유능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성공한 인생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유능한 사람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최고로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못한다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하나님 언약궤를 모셔와서 내가 하나님을 모실 테니까 내 대신 나가서 싸워서 블레셋을 물리쳐 주십시오. 나는 그렇게 못해. 내가 잡혀갈지언정 나는 내 방법대로 일하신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제럴드 시처를 목사님이 나중에 깨달아요. 하나님이 왜 이러셔서 하나님이 도대체 뭘 원하실까? 그러다 발견한 것이 뭐냐면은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이 오다 한다 하더라도 나한테 유익이 되고 해가 되고 손해가 되고 아무 이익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는 기독 신앙을 어떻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요? 믿음이 뭐라고 생각을 해요? 믿음은 열심도 아니에요. 역시 내가 한번 이제부터는 새벽기도 죽자고 나가보겠다, 이 각오도 아니에요. 나는 세계 4대 성인 중에서 예수가 최고라고 믿는다, 이런 신념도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이 어떠하신 걸 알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이 일하심이 어떠하시든 내한테 이해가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일을 해나가신다. 이것을 신뢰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우리 인간, 우리 눈을 볼 때는 우리 판단으로 하면은 엄청난 실망과 좌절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에 남을 일을 해나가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세요. 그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 두 다리로 움직일 수 있는 동안, 생각을 똑바로 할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는 동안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에 대한 생각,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 하나님의 영광, 능력, 찬양, 그것으로 담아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과 우리 인생에서 남기고 담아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뭘 남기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일을 남겨서 누가 보겠어요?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남시에 가서 말해봐요. 알아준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한 가지, 누가 보든 말든 내 속에서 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보인다면은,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한다면은 여러분과 우리 인생은 매일매일이 축복된 삶이고 복된 날들일 것입니다. 그런 삶으로 가득 채우시고 살아생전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